그림의 모양이 다양하다는 건 느껴집니까? 어, 그림의 모양이 다양해진다는 거 느껴져요. 얘는 일단 그림의 모양은 어, 그림의 모양 어떤 모양이죠? 위로 볼록한 모양이겠죠. 범위가 없다라고 한다면 위로 볼록한 모양이겠죠. 여기 가운데가 몇이 되죠? 가운데가 x는 x는 k가 된단 말이야.
X는 K.
아니? 근데 문제에 x는 삼보다 크거나 같다 범위에서 존재한다라고 나와 있어. 맞지? 그럼 x는 삼을 어디다 그려야 될까? x는 삼을 어디다 그려야 될까? x는 삼은 이렇게 세로선인데 세로선인데 이 x는 삼을 어디에다 그려야 될까에 대한 부분인 거야. x는 삼을 어디다 그려야 할까? 만약에 x는 삼이 여기 그려진다고 한다면, x는 삼이 여기 그려진다고 한다면 이걸 기준으로 오른쪽을 보면 되잖아. 맞습니까? 이걸 기준으로 오른쪽을 보면 된다. 그럼 이걸 기준으로 오른쪽을 봤을 때 최소값은 존재해, 존재 안 해? 최소값. 최소값이라는 것은 가장 아래에 있는 점의 y좌표야. 가장 아래에 있는 점을 찾을 수 있어, 없어?
이죠.
못 찾죠?
아예 못 쳐요, 못 쳐요.
얘가 계속 내려, 계속 내리깔잖아, 그지? 맞죠? 계속 내려가니까 못 찾는다고. 맞습니까? 그래서 x는 삼이 여기 있어, 여기 있을 때 최소값은 못 찾아. 맞아요? 그럼 이렇게 x는 삼이 계속 움직여. x는 삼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 k가 움직이는 거죠. 사실은 k가 움직이는 건데 얘를 움직이려면 이 곡선을 자꾸 움직여야 되니까 그거 힘들잖아. 근데 직선을 움직이는 거 쉽잖아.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간다는 거는 얘가 이렇게 뒤로 갔, 이 곡선이 뒤로 갔다는 거지. 맞습니까? 음. 그래서 이 곡선이 뒤로 가는 거야. 뒤로 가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를 딱 넘어가는 순간, 여기를 딱 넘어가는 순간 최소값, 최대값의 위치가 바뀌지. 맞아요? 이때는 최대값이 어디서 나와? 어디서 발생해? x는 k에서 최대값이 발생해.
K.
근데 x는 삼이 이렇게 넘어가. 그러면은 x는 삼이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은 이 x는 삼을 기준으로 오른쪽만 봐야 되잖아. 이쪽 그림은 어떻게 해야 한다고? 버려야 된다고. 맞습니까? 이 노란색을 기준으로 왼쪽 그림은 버려야 된다고. 맞습니까? 그럼 최대값이 어디서 발생해? 이렇게 되면은 x는? 아, 상상이 안 되나? 그래서 x는 삼이 여기 있을 때, 그리고 x는 삼이 여기 있을 때, 그때 그 최대값 입장에서 그림이 좀 바뀐다 하는 거야. 최대값 입장에서 그림이 좀 바뀐다 하는 거야. x는 삼이 여기 있을 때, 그때는 여기 있을 때랑 같은 경우일까, 여기 있을 때랑 같은 경우일까, 그거는 좀 생각을 해보긴 해야 될 것 같아. 그림 두 개를 그릴게요. 첫 번째 그림은 뭐냐면요, 케이스 일 번. 케이스 일 번은요, x는 삼이 여기 있을 때입니다. x는 삼이 여기 있을 때입니다. x는 삼이 여기 있을 때 삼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삼보다 작은 부분은 버려야 돼요. 삼보다 작은 부분은 버려야 돼요. 그러니까 삼보다 크거나 같은 이 그림만 살립니다.
이 그림만 살리면 돼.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문제에서 그때 최대값에 대한 이야기니까 어, 최대값은 가장 위쪽에 있는 점의 y좌표잖아. 가장 위쪽에 있는 점은 이 점이란 말이야. 그럼 이 점의 y좌표는 x에다가 뭘 집어넣어야 돼? x에다가 k를 집어넣었을 때 y좌표가 되는 거야. x에다 k를 집어넣으면 y는 뭐가 되냐는 거죠. x에다 k 집어넣어. 마이너스 k제곱 더하기 이 케이제곱이니까 k제곱이 된다는 거야. 네가 최대값인 거지. 문제에서 최대가 뭐라고 나와 있어?
십오.
십오라고 나와 있어. 는 십오라고 해주게 되면은 쫑쫑쫑 k는 뭐가 되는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오가 되는 거야. 루트 십오 또는 마이너스 루트 십오가 되어야 돼. 그러면은 우리는 이 그림 속에서 k 값의 범위 정도는 세팅을 해줘야 된다고. 둘 다 답이 되지 않는다고. 둘 다 답이 되지 않는다고. 어떻게 돼야 돼? k는 누구보다 커야 돼? 삼보다 큰 위치에, 큰 위치에 있어야 되죠.
삼보다.
k는 삼보다 커야 돼. 삼이라는 건 루트 구죠. 루트 구보다 커야 되니까 너는 가능. 근데 너는 불가능. 이렇게. 맞습니까? 실수 k라고 했으니까 루트 십오는 실수가 맞으니까 어, 문제에서 원하는 정답 중에 하나가 될 거야. 저거, 저것만 정답일지 아니면은 어, 다른 것도 정답이 있을지는 체크를 해봐야 돼. 두 번째 그림을 체크해봐야지. 케이스 이 번. 케이스 이 번. 두 번째 케이스는 스륵 여전히 위로 볼록한 그림. 가운데가 몇이에요? x는 k입니다. x는 k예요. x는 삼을 어디다 그려볼 거야 이번엔? 여기다 그려볼 거야. x는 삼. 그러면은 삼을 기준으로 왼쪽은 버려야 된다고. 왼쪽은 버려야 된다고. 어떻게 한다고? 오른쪽만 본다고. 오른쪽만 본다고. 그러면은 최대값은 어디서 발생해? x는 삼에서 최대값이 발생해. 이해되지? 그럼 삼을 쪘다 집어넣어봐. 그럼 어떻게 돼? 어, y는 육 케이 마이너스 구가 돼. 근데 문제에서 이게 몇이래? 최대값이? 십오래. 문제 최대가 십오래. 쫑쫑쫑 k 몇 나와? 스륵 넘겨 정리하면은 이십사니까 k는 사가 나온다. 맞죠? 왜?
뭐 어떻게 된 거예요? 아, 예, 예, 예.
어, k는 사가 나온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인정? 얘는 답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왜 안 돼? k는 어떻게 돼야 돼? k는 삼보다 작아야 돼. k는 삼보다 작아야 돼. 그러니까 너는 안 돼. 답은?
아, 예.
루트 십오. 이렇게.